예, 안녕하세요. 산골 자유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 영양 자두 작목반 회원님들과 아, 선진지 견학 해가지고 자두 농가 이제 견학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오늘 청송, 청송 자두밭에 지나가다 한 군데 견학을 하고, 그 다음에 의성 쪽에 또 가서 견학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자 한번 자두밭 견학을 해보겠습니다.
눈이 많이 와가지고 포도 소용없이 막 달리던데.
맞아, 맞아. 이 자두가 품종이 뭐지요? 추위제요. 저희들도 전부 다 추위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지요? 이게, 노, 이게 평소에 몇, 몇, 몇 평 짓고 있어요? 이게 좀 큰데? 오천 평이요.
아이고, 예. <laughs> 여기 이 밭은 에, 우산지주로 해서 이렇게 참 잘 갖고 놓았습니다. 수형은 우산지주로 했고, 심은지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회장님, 이게 심은지 지금 몇 년 차?
육 년, 육 년.
육 년 차 됐죠? 어, 그러니까 고가, 고가 조금 높게 했다.
너무 안 눕혔어.
고가 좀, 예?
안 눕혔어.
많이 안 높였네.
예.
자두도 위에 담으면 봉숭아 매로 위에 담으면 안 되겠네.
예.
밑에 달아야 되네.
그치, 그치. 처음에는 일단
고를 이렇게 높여놨으니까 밑으로 달아도 되긴 되지. 예.
그런데 자세히 보시라고요.
예.
이 가지가 눕히면 저쪽 가지하고 어디에요?
음.
겹친다, 이거.
그렇지.
그래서
음. 하나는, 하나는 올리고 하나는 내리고 이렇게 가지를 거의 그런 식으로 잡아놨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돌이, 돌이 보면은 이 가지가 맞대면은 어느 가지 한 부분은
자, 여기는 가지가 하나 올라갔죠. 주지형인데 이게 주지 하나 올라가고 요거는 하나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렇게 아주 상당히 그 이 영리하게 이렇게 수형을 잡아 놓으셨네요.
이부장이 가봐. 이거요.
그런데 고가 조금 높습니다.
근데 오늘 서로 그지요?
나무, 나무를 잘 키웠다마는.
나, 지, 지금 나무는 잘 키웠다니까요.
원래 꽃은 어느 밭이고 많이 왔어, 그죠? 겨울에 비가 적당하고 해서 꽃은 많이 왔어. 많이 왔는데 우리도 엄청 많이, 많이, 많이 왔어. 많이 왔는데 냉해 피해가 이제 앞으로 문제지 뭐. 이제 앞으로는 냉해 피해가 제일 관건이야, 그죠? 고가 조금 높다. 높은데 이분이 아주 영리하게 했어. 보면은 하나는 올리고 하나는 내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놨어, 그죠?
그래도 좀
우산지주 치고는 조금 고가 높다.
문제가 좀 되겠는데
아, 조금 높아서. 높고 이게 작업하기가 상당히 불편하지. 이러면 너무 높아.
열매가 달렸을 때 아, 높은 바로 섰는 가지 안, 안 쳐지는가요?
많이 안 쳐져요. 애들이 버티고 있어요. 버티고 있는데 옛날 같지 않아서 자두농가 분들이 전부 이제 연로하셔서 연세가 있기 때문에 고를 전부 다 요즘에는 낮춰서 이렇게 많이 하거든.
그가 뭐가 이거
예, 이렇게 못해. 굉장히 힘이 들어. 예, 이제 의성 자두 농가에 도착해서 지금 견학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쪽 밭은 아주 오래된 고목이네요. 고목. 고목인데 자연개심형으로 사 번 주지로 해서 멋지게 길러놨습니다. 길러놨고 여기 이 집 신규 과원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해놨네요. 어,
벌레들이 없어지고 예. 나무에 진물이 안 납니다. 그리고 이걸 처음에 안 해주, 처음에는 심었을 때 제가 이거 살균 그거 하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묘목이 뭐 할 거 있냐 그래가 안 했더니 첫 해에 병이 많이 붙었어요.
어.
음, 음.
잉크병 계통이. 그래서 이걸 쳐주니까 그 대가 싱싱하고 벌레가 없습니다.
요거 지금 뭘 치신, 치신 거죠?
황입니다. 황.
황?
밑, 밑에 대마.
아, 밑에 대만 황을 치셨네.
예. 저 위에는 만약에 무슨 저, 저기 먹어보면 잘라보면 되거든요.
음, 늦가을에. 음.
그렇지. 예. 이거는 이제, 저, 저, 만약에 신동차는 이거 잘라보면, 이거 도장지가 오면 다시 눕히면 됩니다.
다시 또, 어.
예.
자, 대표님, 이거 수형을 이제 무슨 수형으로 이게 잡으셨죠? 예.
여기 그, 그냥 나오는 거는 유에프오 방식이라고 그래요.
유에프오형 방식인데 어차피 이제 Y자 지주에다가, 그죠? 음. 유에프오 수형.
유엔파하면 일 년이 늦지 않습니까? 그죠? 좀 늦지. 수행 받는 게
근데 늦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늦지도 않습니다.
안 늦죠. 일 년, 모두 우리 그냥 막 바로 일 년 하고.
예. 저게 이제 일 년 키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일 년.
음, 일 년 키워서 그 다음에 이 년 차에서 부주지 받아가지고
예. 올려서. 예, 저까지, 요, 저까지 이제 이 년, 저 위에까지 삼 년, 저 끝이 저 올라가니 저기 이제 사 년 정도.
저, 저기까지 이 년, 삼 년, 이제 저게 이제 사 년 차.
예.
예. 근데 이것도 하나의 밀식재배 방식인데, 그죠?
예, 다지주 방식이죠.
다지주, 형 똑같은 거지.
예? 아니면 삼 미터, 육 미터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유목기에는 좋지만은 이 고목이 될수록 안 좋지 않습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 대는 하여튼 한 사 년, 많이 쓰면 오 년 지나면 갱신해야죠.
예. 음. 오 년 차 되면 갱신해야지, 가지갱신을. 예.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수시로 갱신해야 됩니다.
가지갱신해야죠. 예. 음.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오면은 예를 들어서 키우고 이렇게 잘라주고 미리, 미리 키워줘도 좀 괜찮은데 이 한 이 년까지는 같이 키울 수, 키울 수 있지 않나요?
예. 그런데 복잡해서 제가 중간중간에 다 잘라냈지 않습니까?
복잡하니까. 어. 예, 예. 지, 지금 원래 이제 전지가 다 끝난 상태 아닌가?
작년에 이거 따먹고, 네.
결과지 전지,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지 전지를 잘 보시면 이렇게, 예, 끝에,
근데 끝이 저보다 더 장가지 나가지고 끝을 잘라버립니까?
잘라야죠.
아, 저 끝에
잘라갖고,
응.
상단부도 이제 그, 저,
저도, 저도 뭐, 아직 초보자인데, 저 위에 잘랐어.
예.
예.
음.
이거는 왜 그러면, 이 밑에부터 과일을 다 달아야 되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다 달아야 되니까.
그리 이런, 이런 거를 많이 내야 됩니다. 그리 저 위에서 잘라버리면은, 이런 걸 많이 내가 나중에 과일을 옆으로 달아야 돼요.
결과지. 예, 예. 그렇지. 예. 옆으로 달아야지. 예, 맞아요.
예, 예.
예.
어, 나는 지금 아직 크기 때문에 끝에가, 끝에가 이제 뭐 산발이가 막 나고 이러더라고요.
결과지를 계속 유도, 유도하는 중이고.
나죠, 나죠.
그죠?
그, 그 나중에 지금 요거를 좀 일찍 잘랐는데, 한, 한, 이거는 추위니까
음, 음.
예, 저도 싫어요.
오월, 오월 말 정도 돼가 저 잘라버리면은 도장지보다 과일이 그때는 막 굵기 때문에
아, 품종은 추희. 예, 예.
아, 많이 나온다고.
도장지 덜 튑니다.
그렇지. 예, 예,
아,
그,
맞아요. 과일이 굵기 때문에 도장 덜 튀지.
도장 덜 튀거든요.
예, 맞아요. 예.
그럼 나중에 보고 또 잘라버리면은 돼요.
음, 음, 음. 그렇지.
아, 원래는 그 위에 자르면은 도장이가 더 튀는데, 열매가 달렸을 때
더 튀어야죠.
달렸을 때는 덜 튄다.
자르면은 덜 튄다, 그지?
덜 튀, 예.
그 지금 자를 필요는 없네, 그지?
예, 예.
그렇죠. 저걸, 저, 원래는 잎나고, 그, 좀 클 때 그러면 잘라주면, 그, 그때 이제 저, 저, 과일이 달리 있으니까.
내가 지금 집에 있는 게 요만하자는 게 지금 Y자 해놨는데, 요만한데, 끝이 지금 나는, 지금 뭐 산발이가 나가지고.
요게 그러면 지금 오 년생인가요? 재식하고 식재 만 사 년.
만 사 년 됐죠. 만 사 년, 네, 만 사 년.
그렇지.
내하고 거의 같네요.
음,
아,
그냥 뭐지, 저런 거는 끝을 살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과일이 굵어요.
그렇죠. 아니, 나는 Y자 시절 해놔가지고.
근데 이거는 그 계속 올려, 올려주면은 어떤 현상이 생장 때문에 우울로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과일이 안 커요.
예, 올라가 또 굽어보잖아요, 끝에는. 아,
이 성장하니까 과일이 안 커요.
음.
잘라줘야 돼요.
자, 잘라줘야지, 어느 정도.
잘라줘야 되고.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보통 보면은 지금 결과들이 이만큼 안 남겨놓거든요.
싹 다 버리죠.
예, 요랬다, 요, 요, 한 거, 요, 요, 잘라보거든.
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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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할 때는 다 잘라버려야 됩니다, 다.
아, 처음에는.
왜냐하면 대에 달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음.
예, 저희는 대에 달아야 되거든.
유목기 땐 그렇지.
근데 좀 커, 커지면은,
이게 몇 년 차, 한 사 년 차 되면 이렇게 하라고.
왜냐하면 자꾸 크면은 이 눈들이 다 죽습니다. 이렇게
다 죽지?
예, 주죠.
이렇게 다 죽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 선생님도 자꾸 자두 나이, 가지가 나이가 먹을수록, 예, 그때마다 이걸 유도해 가지고 점차적으로 자꾸 결과지를 빼내야 된다는 것이지, 그런 말씀이시고, 예, 점점 나이가 먹을수록, 어릴 때는 여기서 바로 달리지만 본데, 예, 유목기 사 년 지나면 계속 이런 식으로 빼내 가지고 결과지를, 그죠?
일로 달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렇죠. 고기 달아야 되죠. 저 위에처럼 저, 저, 꽃, 꽃 봤던 바로 달렸잖아요.
예. 예, 저런 데는 바로 달리잖아. 예, 꼭대기는.
처음에는 당연히 저래 달아야 돼요.
예, 당연히 저렇게 달지.
한 이, 이 년 차까지, 요쪽, 요쪽 이 년 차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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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년 차.
그런데 바로 달고, 이 밑에는 자꾸 죽거든.
그렇지. 예.
그 보면은.
자꾸 죽지.
그렇게 옆으로 달면은,
나중에 이 밑으로 없어. 한마디로 말.
예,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결과지의 잎을 잘 살려서 나무 대를 보호를 해야 돼. 그래야 여기 순이 안 죽고 자꾸 이게 잎이 나오고 열매가 맺고, 그죠?
이제, 할 때, 요렇게 잘라놓으면, 요 눈 보고 잘라놨잖아요.
하는 거지. 예. 예, 그렇지. 눈 보고 잘라야지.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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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나오면 여기 이제 열리도록 만들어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기술인데.
갱신을 계속 해야 되니, 계속 자르는 게 좋아야 되니.
음. 오 년 차 되면 해야 돼.
갱신하는 거는 도장지가 잘 올라오기 때문에,
음, 자두는 뭐 자르면 바로 나오잖아요.
야, 그때 가지 강식이 그래도 내가 좋.
그게 전체 몇 평 됩니까?
그게 저쪽 팔백육십 평입니다.
아, 저, 저쪽 가원은 우리 저 대표님 거 아니고 저쪽은 남의 거입니까?
요건, 요건 아닙니다.
요건 진짜 오래됐네, 이거는, 그죠?
네, 오래됐어요.
저건 한 삼십 년 이상 먹었겠는데.
네, 넘었습니다.
예. 저거는 품종이 뭡니까?
요거는 대석, 대석이죠.
예. 대석?
예.
아, 아. 대석 뭐, 무슨, 옛날에는 그런 걸 많이 했으니까.
그럼 여기를 다 잘라가지고, 요렇게 하면 그렇게 가지고.
자, 이걸 이제 여기 논이었었는데 이제 골을 좀 올려가지고 두둑을 좀 많이 만들고 하긴 했네. 물길 빼야 되니까 두둑을 많이 올렸네. 지금은 두둑 안 올리면 안 돼, 물 때문에. 관수시설은 밑에서 미니쿨러를 다 중간중간 넣어놨습니다. 넣어놓고, 예, 이렇게 두둑을 잡아서 Y자 수형으로 해서, 예, 이렇게 유에프오형 수형으로 지금 오 년 차 된 자두밭입니다. 예, 많이 달리겠습니다.
쭉 또 이제 우산제주를 해서 이쪽 밭은 또, 아, 이렇게 좀 수형이 안 좋네, 여기는. 예. 여기도 자두밭, 저기도 자두밭. 전체 여기 이 들판이 전부 자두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 저 영양 자두 작목반 회원님들인데 오늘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왔습니다. 견학을 많이 참석을 못했네요. 한 서른 분 정도는 참석하신 것 같은데, 아, 한 스물 한 다섯 여섯 분 되네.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그게 중요하고요. 또, 또 한 가지는 이 추비에 있어서는 봄에 일찍 주는 것보다는 추비는 저는 항상 열매 섞을 때 그때 추비를 합니다. 오월 달에. 그때 하는 것이 좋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일찍 주니까 비료를 주니까 이 봄에 일찍이 풀이 나서 비료를 다 빨아먹어버려요. 그래서 풀이 더 빨리 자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 되겠더라. 그래서 봄에 일찍 이 풀이 났을 때는 그 제초를 치시고 꽃이 지고 난 뒤에 열매 수정 다 되고 났을 때는 그때 제초제 치고 난 뒤에는 추비를 줘도 비거름을 줘도 그 제초제 쳤기 때문에 그 풀이 빨아먹질 않습니다. 그래서 과일에 많은 효과가 됩니다. 그래서 비료는 지금 주는 것보다는 그 열매 섞기 전이나 바로 달렸을 때 그때 주는 것이 아, 좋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칼슘을 그전에는 그 꽃이 지고 난 뒤에부터 칼슘을 계속 쳐왔어요. 쳐보니까 칼슘 약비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이거는 만생종이다 보니까 구월 달까지 칼슘을 쳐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이 들어가서 어, 일 년 내내 쳐보니까 나중에는 그거를 좀 변경시켰어요. 그래서 어릴 때는 자두가 초기에 여름에 때는 약간 적게 치고 따기 직전에 그 칼슘을 많이 치면은 그 과일이 단단해지고 무르지를 않아요. 그래서 칼슘은 그렇게 너무 많이 칠 필요는 없다라는 걸 그 느꼈어요. 그래서 칼슘은 한, 한 서너 번만 치면 될 것 같아요. 추위가. 그래서 너무 많이 치니까 이 자두가 또 안 굵어요.
음.
추위가. 그런 경험을 제가 겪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또 추희만큼은 될 수 있으면 너무 어릴 때 적과를 하지 마시고 약간 어느 정도 좀 굵을 때 적과를 하시면은 일손도 적게 돼가고요. 편해요. 그 어떤 사람들은 너무 어릴 때 이 적과를 해가지고 다 하고 나니까 이게 수정이 된지 안 된지를 분간을 못 해가지고 적과 끝난 데 가면 그게 다 떨어져 버려요. 그 나중에 자두나무에 추희가 달린 게 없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추희는 약간 어느 정도 콩만큼 좀 굵었을 때에 적과를 하시면 좋다는 것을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